얘들아, 첫 번째 과제를 볼 준비가 됐어? 그럼 보세요. 이건 간식 자판기야. 안에 분홍색과 황금색 간식이 있지. 그렇기 때문에 자기 색깔의 간식을 꺼내야 해. 시작하자. 누가 먼저 시작하고 싶어? 티나? 자, 시작해. 지금 내 분홍색 간식을 꺼낼 거야. 만세. 마침 나에게 동전이 하나 있어. 놀아보자. 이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어, 그래. 첫 번째 간식을 꺼냈어. 분홍색 키캣이야. 더 뽑고 싶은데? 이 게임 정말 마음에 들어. 와, 한꺼번에 두 개를 뽑았어. 끝내준다. 다 꺼낸 것 같아. 이제 먹어봐야겠어. 우와, 이 분홍색 예쁜 반지를 봐. 어, 자판기 안에 아직도 분홍색 간식이 몇 개 더 남아있어. 어떻게 이걸 놓칠 수가 있었지? 나에게 간식이 몇 개가 있지? 이건 전부 아주 맛있어 보여. 대단해. 난 분홍색 간식이 너무 마음에 들어. 드디어 내 황금색 간식을 꺼낼 수가 있겠네. 이런, 이걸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오, 티나는 다 쉽게 나온 것 같은데. 좋아, 꺼내자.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작은 트윅스 하나 꺼내는 것도 되지 않은데. 티나, 나를 그만 비웃어. 내가 지금 보여줄게. 내가 불편하게 앉아서 그래. 알겠어? 자, 메리 집중하자. 좋아, 좋아, 좋아. 내가 뭔가 집었어. 내가 뭘 꺼냈는지 지금 보자고. 와우, 키캣이야. 아주 맛있겠어. 손 치워. 이건 분홍색 키캣이야. 이게 안 보여? 고마워. 내 간식을 꺼내줬어, 메리. 안 돼. 됐어. 이제 못 참아. 그냥 자판기 뚜껑을 열고 내 간식을 꺼낼 거야. 내 간식들이 어디 있지? 여기 있네. 음, 정말 맛있어. 뭐야? 이건 또 뭐지? 이건 네 분홍색 반지 사탕이야. 티나, 가져가. 후, 너무 지저분해. 내 사탕에 네 침이 다 묻었잖아. 역겨워. 이제는 너희가 컵케이크를 먹어야 해. 이거 정말 귀엽다. 분홍색과 황금색이야. 이건 정말 귀엽네. 이제 먹어보고 싶어. 음, 내가 먼저 먹을 거야. 분홍색 컵케이크 아주 맛있어 보여. 와, 분홍색 음식 정말 맛있네. 메리, 네가 이걸 먹을 수가 없어서 너무 아쉽다. 안에 잼도 들어있어. 참을 수가 없어. 지금 전부 다 먹을 거야. 정말 맛있어. 티나, 넌 틀렸어. 황금색 음식이 훨씬 더 맛있다고. 내가 지금 이걸 보여줄게. 내 황금색 컵케이크를 먹으면서. 우와, 이거 정말 귀엽다. 내 건 안에 뭐가 들어있지? 와우, 오이 피클이 들어있어. 정말 역겨워. 좋아, 먹어보자. 아, 지금 알아보자. 내 분홍색 컵케이크에는 뭐가 있는지. 전부 다 잼이 들어있을 것 같아. 뭐야? 오, 역겨워. 안에 지렁이가 있어. 지렁이가 꿈틀거리는 것이 보여. 내가 지렁이를 많이 먹었는지 궁금한데. 난 곰돌이 젤리야. 곰돌이 젤리가 들어있는 컵케이크에 지렁이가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지. 이제 난 운이 좋아. 여기를 봐. 이 컵케이크 안에는 뭐가 있는지. 맛있는 게 있을 거야. 이걸 통째로 먹는 것이 무섭지 않아. 오, 안에 뭐가 있지? 푸, 생선머리야.
뭐? 너 생선머리를 먹었어? 받아, 내 맛있는 컵케이크를 먹어. 정말 불쌍해. 자, 어서. 정말 고마워. 도움이 됐어. 오, 컵케이크 안에 뭐가 있지? 빨간 고추야. 엄마, 메리. 내 입에서 불이 나고 있어. 어떡해. 지금 내가 도와줄게. 티나. 휴, 내가 가서 물을 가져왔어. 지금 네 불을 꺼줄게. 미안해. 메이크업과 헤어스타일이 망칠 수밖에 없었어. 휴, 이제 좀 낫네. 하지만 너의 황금색 음식은 정말 더 이상 안 먹을래. 우와, 솜사탕이야. 멋져 보인다. 비커 안에 들어있는 액체를 이용해서 솜사탕을 녹여야 해. 시작하자. 티나의 솜사탕 안에는 뭐가 숨겨져 있지? 와우, 이건 분홍색 네스퀵이잖아. 멋진데? 그래, 멋지다. 난 이런 거 먹어보지 않았어. 메리의 솜사탕 안에는 뭐가 있지? 벌써 뭐가 보여. 이건 스타타드의 껌가루야. 멋진데? 와, 먹어보고 싶었는데. 너희들 중에 누가 먼저 시작할 거야? 티나, 네가 먼저 시작해. 그래, 좋아요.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네. 나에게 우유가 분명히 필요해. 난 그냥 카카오를 먹지 않을 거야. <laughs> 두 숟가락 정도 우유에 넣고 섞어줘야 해. 와, 딸기맛 카카오 끝내준다. 더 많이 넣고 싶어. 음, 맛이 더 강해지게. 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오, 너무 퍽퍽해진 것 같은데? 전혀 섞어지지가 않아. 어, 카카오가 막대처럼 굳어버렸네. 먹어봐야겠어. 우와, 너무 맛있어. 정말 대단해. 나도 내 황금 스타다를 먹어보고 싶어. 안에 있는 것이 뭐지? 우와, 황금가루가 생각나. 정말 멋지다. 우와, 아주 잘 부러진다. 먹어봐야겠어. 우와, 정말 맛있어. 이건 그냥 맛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아주 예쁘기도 해. 황금색 음식은 맛없지 않을 수가 없지. 나에게 껌가루가 더 많이 필요해. 스타다트를 다 먹고 싶어. 이제 입안에 가득 부어서 풍선을 불어보자. 정말 맛있어. 오, 메리에게 무슨 일이지? 난 다 괜찮아. 이제 나에게 온통 금가루가 반짝거려. 멋지다. <laughs> 내 황금 풍선이 터져서 이렇게 된 거야. 이제 분홍색과 황금색 음식이 줄을 이어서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어. 여기에 맛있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야. 정말이야. 하지만 기회가 있어. 색깔이 맛에 영향을 줄지 몰라. 하지만 만약에 맛있는 케이크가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야. 케이크는 앞에 있는 걸 먼저 다 먹은 사람이 가져갈 거야. 셋을 세고 시작한다. 시작해. 내가 분명 일 등을 할 거야. 분홍색 환타 문제없어. 우, 황금색 환타가 더 맛있지. 그렇지, 티나? 난 벌써 첫 번째 단계를 끝냈어. 뭐 벌써? 내가 지금 다 마실 거야. 내가 너에게 시간을 준 거야, 메리. 내가 다시 앞서갈 거라고. 잘 봐. 그렇지 않은가? 다음은 뭐지? 우와, 눈알 젤리 멋져 보인다.
티나, 노력하지 않아도 돼. 어쨌든 내가 이길 거니까. 난 지금 눈알 젤리를 입에 다 집어넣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 거야. 뭐? 어떻게 그렇게 빠르지? 아, 저 귀여운 분홍색 브로콜리. 그래도 끔찍해. 좋아, 먹어보자. 역시 형편없어. 후, 끔찍해. 브로콜리는 역겨워. 하지만 케이크를 얻기 위해서는 먹어야 해. 지금 순식간에 다 먹을 거야. 그 다음엔 맛있는 케이크 기다리고 있으니까. 어, 메리가 브로콜리를 먹을 거야. 그럼 나도 마지막까지 다 먹을 거라고. 좋아, 안 먹을래. 나랑 나누는 것은 의미가 없어. 힘 낭비하지 마. 분홍색 계란 예뻐 보이는데 이걸 별로 좋아하진 않아. 티나, 먹지 않아도 돼. 난 더 좋아. 끔찍해. 하지만 케이크를 위해서는 이걸 다 마셔야 해. 어, 내 입안에는 이제 오믈렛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입안에 계란이 너무 많아. 난 다 끝나가. 어, 이게 마지막인가? 이제 맛있는 케이크야. 이 맛있는 케이크를 위해서 모든 역겨운 것을 먹어야 했어. 에, 이건 또 뭐야? 티나, 네가 내 케이크 부분을 망친 거야? 그래, 네가 케이크를 즐기지 못하도록 나를 멈추게 하지 못해. 너에게 날계란이 마음에 들 거야. 티나, 이건 재미없어. 네가 내 황금 케이크를 망치고 있어. 이건 불공평해. 난 충분히 이걸 받을 만해. 됐어? 네가 날 건드렸어? 날계란이 올려진 케이크를 먹어보고 싶지? 받아. 메리, 너 정말 용감하다. 네가 내 드레스를 망쳤어. 그렇다면 받아. 여기 분홍색 케이크야. 오, 안 돼. 분홍색은 나에게 어울리지 않아. 황금색 케이크. 우와, 얘들아, 이 케이크를 좀 봐. 이건 너무 먹어보고 싶어. 케이크는 분명히 나에게 준 거야. 내 티셔츠에 동그라미가 그려진 것이 보이지? 그렇다면 케이크는 내 거야. 케이크 완전 원형이잖아. 쌤, 틀렸어. 케이크는 완전히 네모난 모양이야. 모든 네모난 모양은 모두 내 거지나? 아니야, 동그란 모양이야. 기야, 다시 공부해. 이건 다 사각형이야. 이걸 어떻게 세모로 만드는지 알고 있어. 나에게 아주 잘 어울려? 한 조각 잘라서 먹으면 돼. 오, 이건 나에게 어울리는 모양이야. 정말 쌤과 피비가 싸우는 동안 배불리 먹어야지. 음, 맛있네. 쌤, 내가 다시 말하는데 이번이 마지막이길 바래. 케이크는 네모 모양이야. 무슨 상관이야. 내가 먹으면 끝이지. 한 조각 더 먹어도 괜찮아. 비비, 내 말을 들어봐. 케이크는 네모 모양이 아니야. 위에서 보면 동그라미라고. 그래, 사각형과 원형이야. 정말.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걸 삼각형 모양으로 내가 잘라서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지. 하하하, 애들이 뭐하고 있지? 호호, 모든 게 케이크 때문이야? 이건 내 케이크야. 아니야, 내 거야. 내 말을 들어봐, 친구야. 네가 말을 못 알아들으니 힘으로 해결해야겠어. 케이크 나에게 주어진 것이라는 걸 네가 알았으면 좋겠네. 에이, 케이크 어디 갔지? 누가 내 케이크를 다 먹었어? 음, 정말 맛있네. 어, 너희들 벌써 끝났어? 난 규칙대로 모두 했다고.
모두 안녕. 너희는 기하학적 모양의 음식 challenge에 왔어. 너희들에게 물건이 있어. 확인해봐. 여기에 매운 칩스가 있어. 멋지네. 누가 운전을 한 거야? 에이, 이 매운 칩스 한 봉지를 모두 나에게 주는 거야? 좋아. 내 입에 불이 날 준비가 됐어. 어, 이건 세모 모양이야. 먹어봐야겠지? 오호, 내가 가능할까? 너무 매울 것 같은데. 앤디, 칩스를 받아. 이건 네 거야. 뭐? 칩스? 삼각형이라고? 정말 내가 먹어야겠네. 하지만 이건 너무 매워. 입에서 불이 날 거라고. 하하하, 그래. 앤디는 겁쟁이야. 지금 매운 칩스를 먹을 거라고. 어, 엄마야, 너무 무서워. 너희들이 이미 물이 나오는 호스를 준비했기를 바래. 그런데 잠깐만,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났어. 매운 소스를 이용해서 이 삼각형의 칩스로 커다란 원형 칩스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이 칩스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야. 그렇지 않니, 쌤? 이건 널 위한 거라고. 이제 동그라미가 됐어. 이건 내게 아니지? 쌤, 이건 널 위한 거야. 내 사랑하는 친구야. 오, 뭐라고? 너 언제 이걸 만들었어? 이제 이것이 내 모양과 비슷하게 됐어. 좋아, 먹어보자. 모든 액체를 꺼내서 곧 여기에 엄청난 불이 날 거야. 음, 시작하나 봐. 앤디, 피비, 너 괜찮아? 쌤, 친구들에게 그만 불을 내뿜어. 얘들이 타겠어. 나쁘지 않아 보이네. 피비 머리 위에 불을 꺼줘. 얘들아, 미안해. 하지만 칩스가 너무 매웠어. 난 더 이상 이걸 못 먹어. 안 그러면 너희를 다 태워버릴 거야. 음식이 어디 있지? 이상하네. 오, 저기 뭔가 떨어지고 있어. 또? 또? 뭔가 또 떨어져. 음식이 또 떨어질까? 아닌가? 그래, 좋아. 뭐가 있지? 와, 이건 팬케이크야. 어서 먹었으면 좋겠다. 뭘 먹어? 이건 동그란 모양인데. 이건 나에게 맞는 모양이잖아. 정말? 하지만 나도 한 조각 먹고 싶은데. 난 오늘 욕심쟁이야. 지금 내 맛있는 팬케이크에 딸기 시럽을 뿌려주고 먹기 시작해야겠어. 팬케이크 너무 좋아. 동그란 모양의 음식 중에서 최고지. 이 시럽 너무 끝내준다. 난 벌써 다 먹고 싶어서 군침이 고여. 우와, 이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맛있는데? 정말 달콤하고 포근포근해. 이런, 이 동그란 팬케이크를 내가 어떻게 가져올 수 있을지 생각해내야겠어. 생각났어. 나에게 네모 모양의 틀이 있어. 이걸 이용해서 동그란 팬케이크를 사각형으로 자를 수가 있지. 그리고 먹을 거야. 아주 좋아. 쌤, 널 방해하고 싶진 않은데 네 동그란 팬케이크가 갑자기 네모 모양의 팬케이크로 변했네. 이제 이건 내 거야. 이제 내가 즐길 차례라고. 여기 휘핑크림이 필요해. 팬케이크 위에 휘핑크림을 뿌려주고 이제 먹어봐야지.
음, 맛있겠다. 이 그림을 봐. 내가 열심히 그렸어. 뭔가 이상해? 앤디, 그만 웃어. 휘핑크림이 조금 떨어졌어. 하지만 그렇다고 팬케이크 맛없어지는 건 아니야. 반대로 아주 맛있다고. 크림이 떨어졌지만 난 맛있게 먹을 거라고. 맛있는데? 아주 마음에 들어. 에, 나도 팬케이크를 먹고 싶은데 피비에게 마지막 팬케이크 남아있어. 사각형 팬케이크를 삼각형 팬케이크로 만들어야겠어. 아주 간단해. 내 광선검이 도움이 될 거야. 지지, 어떤 색으로 팬케이크를 잘라줄까? 초록색 아니면 빨간색? 나도 빨간색으로 자르고 싶었어. 그럼 자른다. <laughs> 이야, 이제 나에게 삼각형 팬케이크 두 개 생겼어. 내가 너희를 모두 속였지. 하하하. 이런, 이런 자를 생각이 없었는데. 하지만 나쁘지 않아. 조심히 해야겠어. 좋아, 팬케이크를 먹어보자. 음, 정말 맛있다. 내 입을 그렇게 보지 마, 제발. 이번에는 우리에게 뭘 가져다 줄까? 우와, 저걸 좀 봐. 우리에게 아이스크림 자동차가 오고 있어. 안녕, 아이스크림. 우와, 이렇게 큰 아이스크림을 우리에게 줬잖아. 여기에 와플과 아이스크림, 볼, 그리고 네모난 초콜릿이 있어. 끝내주네. 이런 아이스크림을 먹었으면 음, 이거 이리 줘. 초콜릿 먹고 싶어. 네가 알아보지 못한 것 같은데 이건 사각형이야. 내 거야. 난 내 걸 가져갈게. 이 아이스크림 볼이 나에게 어울리네. 뭐, 내가 남은 건 뭐야? 하지만 아이스크림은 내 모양과 딱 맞아. 내 삼각형은 여기에 전혀 맞지 않아. 그렇다면 아이스크림 중에 뭐가 나에게 남지? 잠깐만. 나에게 와플만 남은 거야? 이걸로 뭘 하지? 좋아. 먹어보자. 음, 그렇게 나쁘진 않네. 앤디, 내 먹는 걸 지켜보라고. 난 아이스크림이 너무 좋아. 특히 동그란 모양으로 주어질 땐 말이야. 끝내줘. 이건 정말 맛있다. 차가워. 하지만 끝까지 다 먹을 거야. 난 맛있는 초콜릿이야. 초콜릿보다 더 맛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 이것이 가장 맛있는 간식이라고. 이걸 다 먹을 거야. 에이, 난 내 와플을 거의 다 먹었어. 오히려 마음에 들어. 하하, 피비. 네 얼굴에 온통 초콜릿이 다 묻었어. 정말 지저분해 보이는데? 쌤에게 무슨 일이지? 뭐가 이상해. 어떡하지? 난 다 괜찮아. 내가 다 조절하고 있어. 아이스크림을 조금만 더 먹으면 돼. 무슨 아이스크림? 숟가락 위에 있는 삼각형 모양? 내가 다 먹을게. 걱정하지 마, 친구야. 이번에는 뭐가 보여? 책상 위에 비어있어. 여기 음식이 필요한 것 같은데? 난 최고의 삼각형이야. 삼각형 음식을 찾아야겠어.
난 pop it을 가지고 놀고 있어. 재밌는 물건이야. 난 할 일이 없어. 어, 맞아. 나에게 음식이 들어있는 가방이 있지? 이건 내 보관함이야. 친구들이 보지 않는 동안 음식을 조금 먹어야지. 내 사랑스러운 샌드위치야. 이리 와. 정말 맛있어 보인다. 난 너무 배가 고파. 쌤, 너 뭐야? 이 샌드위치는 완전히 사각형이잖아. 너에게 맞지 않아? 피비, 네가 틀렸어. 샌드위치 안에 뭐가 있는지 보여줘. 오, 여기 동그란 음식들이 가득 있네. 이 토마토와 햄은 확실히 나에게 어울려. 내가 이걸 다 먹은 다음에 네가 샌드위치를 먹을 수 있어. 음, 정말 맛있는데? 비지, 나를 그렇게 쳐다보지 마. 좋아, 내가 돌아설게. 네가 동그란 것을 다 먹었으니 이제 나머지 샌드위치를 먹어도 되겠지? 앤디, 너 뭐야? 여긴 세모 모양이 아무것도 없어. 너 뭐 하는 거야? 안 돼, 내 사각형 샌드위치. 피비, 친구와 나눠 먹어야 하는 거야. 잊지 마. 이 삼각형 샌드위치가 나에게 딱 어울려. <laughs> 정말 맛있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줘서 고마워. 아주 마음에 들어. 이건 내가 먹으려고 만들었는데 너희들 줄 게 아니라고. 다 먹어버린 거야? 됐어. 이제 뭐가 남았어? 가루? 더 이상 너희들에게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을 거야. 슬퍼. 어, 엄마가 말하길 컴퓨터 게임을 아침까지 하는 것은 안 좋은 생각이라고 했어. 노트를 집어넣어야지. 안녕, 난 케이트야. 넌? 엄마야, 왜 내 사물함에 어떤 여자애가 들어있지? 잭, 너 어디 있어? 이런, 내 선물을 주지 못했는데. 좋아, 내가 따라잡을 거야. 그래, 남자 화장실 아주 좋아. 여기에는 이상한 여자애가 쫓아오지 못할 거야. 오, 안 돼. 남자 화장실에서 뭘 하는 거야? 도망가야겠어. 잭, <laughs> 나도 술래잡기 좋아해. 여기 있으면 찾지 못할까? 어쩌면 이미 와 있을지도 몰라. 후, 떼어놓은 것 같네. 무슨 일이지? 자루를 벗겨. 그의 얼굴을 보고 싶어. 안녕, 난 샌디야. 학교에서 가장 부자야. 돈으로 만든 발렌타인데이 선물을 너에게 주고 싶어. 고마워. 난 필요 없어. 난 갈게. 오, 여기에 있어야 할 것 같네. 그래, 좋아. 그래, 선물 이리 줘. 난 새로운 학생 잭이야. 우리가 서로 찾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 멋진 저녁 식사를 할까? 에, 여기 음식 뚜껑을 열어줘. 준비한 음식은 어때? 해녀들이 오 분 전에 바다에서 잡은 문어야. 어, 미안해. 뭔가 바보 같은 짓 같아. 이 끔찍한 음식 먹고 싶지 않아. 왜 나한테 이러는 거야? 음, 뭘 하지? 뭘 먹고 싶어? 어, 음, 맞아. 내가 점심 도시락을 가져왔지? 봐볼까? 오래된 샐러드야. 오, 이건 너무 오래된 것 같은데. 그래, 생각났어. 미안해. 너희들을 놀라게 하고 싶지 않아. 하지만 내가 알을 몇 개 가져가야겠어. 세 개면 나에게 충분할 것 같아. 그런데 어디에서 이걸 요리하지? 우와, 쓰레기통에 쿠킹 오일이 있어. 이걸 이용해서 후라이팬을 만들 수 있지. 알을 몇 개 깨 넣고 태양빛을 이용해서 후라이를 만들 수가 있어. 돋보기와 좋은 날씨가 도움이 될 것 같네.
아주 좋아. 점심 식사가 준비됐어. 오, 너무 뜨겁다. 이제 좀 낫네. 내가 만든 음식을 먹어보자. 와, 맛있다. 드디어 점심시간이 됐어. 내 개인 셰프가 어디 있지? 안녕하세요. 내 사랑하는 샌디 아가씨. 손에 입맞춤을 하고 싶네요. 당신을 위한 특별한 것이 있어요. 잠깐만요. 이것 보세요. 내 인생의 여왕. 내가 너에게 직접 만든 최고의 요리 작품 세 개를 가져왔죠. 먼저 이걸 평가해줘. 프랑스들에서 자란 꽃이 올려진 황금 스테이크야. 마음에 들지 않아? 좋아. 그렇다면 두 번째 음식이야. 셰프, 나를 아프게 하려는 거야? 음식을 먹이려는 거지? 이 끔찍한 것은 뭐야? 이건 뭐지? 음, 이 케이크는 멋져 보이네. 나처럼. 이걸 좀 봐줘. 지금 내 음식을 먹어볼게. 끝내주네. 자, 여기 너에게 보상을 줄게. 돈 냄새는 무엇과도 비교가 안 되지. 뭐가 또 마음에 들어. 잠깐만. 이게 다야? 딸기 하나? 나머지는 어떻게 하지? 어, 드디어 공부를 끝내고 집에 와서 쉴 수 있어. 지금 내가 좋아하는 드라마를 할 시간이네. 아. 엄마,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오, 안 돼. 벌써 여기 왔어. 안 돼. 날 잡아먹지 마, 제발. 내 목숨을 포기하지 말아줘. 살려줘. 누구라도. 안 돼. 베티는 안 돼. 도망가. 누가 그녀를 따라오는 거야. 뭐야. 이건 못되고 무서운 하기워기잖아. 이건 보고 싶지 않아. 오, 내가 새 텔레비전을 망가뜨렸네. 어쩐다. 좋아. 집사. 고장난 텔레비전을 가져가고 진짜 배우들을 데려와. 그래, 내가 좋아하는 베티가 있어. 시작하세요. 엄마, 다음은 어떻게 될까? 정말 긴장되는 장면이야. 하기와기가 그녀를 먹은 거야? 다음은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네. 날 건드리지 마, 파란 괴물. 난 살고 싶다고. 학교 끝나고 낮잠을 조금 자는 건 너무 기분 좋아. 엄마, 텔레비전에서 내가 좋아하는 드라마를 할 시간이었는데 까먹었잖아. 어서 켜야겠어. 베티가 어떻게 될까? 우와, 누가 그녀를 쫓는 거야? 에이, 안테나가 문제인가? 어서 보여줘. 이 바보 같은 티비.
드라마를 보여주라고. 좋아, 안테나를 조금 움직여보자. 도움이 될지도 몰라. 여기에 있으면. 아닌가? 아직도 아니야? 여기는? 어, 엄마야! 나 떨어졌어. 어, 낙엽 위에 떨어지는 것도 그렇게 부드럽지는 않았어. 휴, 그래도 티비가 다시 나와. 다음은 어떻게 될까? 자, 오늘은 뭘 신지? 이건 모두 아니야. 이 옷장에는 뭐가 있더라? 어, 이건 정말 끝이 없는 신발장이야. 재미없어. 아이패드에 뭔가 재미있는 것이 있을까? 어, 그래. 이 바퀴 달린 구두가 나에게 필요해. 와우, 끝내주네. 지금 신고 한번 타봐야겠어. 여기 리모컨이 같이 있네. 오, 너무 급작스럽게 움직여. 좋아, 조심해서 눌러야겠어. 넘어지지 않도록. 그렇지 않으면 비싼 내 드레스를 망치겠어. 뭔가 잘 되고 있어. 학교를 가보자. 음, 내 매니큐어가 새로 했어. 이제 매니큐어가 다 지워졌네. 우와, 빨간색 매니큐어가 잘 어울린다. 어, 저기 누가 오고 있지? 잭, 내가 잘 보여야 하는데. 안녕, 잭. 안녕, 이상한 애야. 우와, 잭이 나랑 인사했어. 엄마야? 샌디가 잭에게 다가가는 거야? 안녕, 멋진 잭. 이것 봐. 난 리모컨으로 조작이 되는 바퀴 달린 힐을 신었어. 정말 멋지지 않아? 바퀴? 게다가 리모컨으로 조작한다고? 멋진데? 이게 멋져? 그럼 어떻게든 잭이 감동받게 해야겠어. 하지만 뭘로 하지? 맞아, 나도 바퀴를 달아야겠다. 안녕, 텟. 너에게 줄 깜짝 선물이 있어. 이 작은 사마귀를 학교 뒤 뜰에서 발견했어. 너에게 이걸 주고 나에게 자동차를 줄래? 바꿀 거야? 아주 좋아. 고마워. 나에게 사마귀가 있어. 고맙다. 우와, 나에게 살아있는 사마귀가 있어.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이 자동차로 내 신발에 바퀴를 달 거야. 바퀴가 내 슬리퍼에 아주 잘 맞아. 지금 잭에게 진짜 멋진 것이 뭔지 보여줘야지. 엄마야, 이걸 어떻게 운전하지? 휴, 잡았어. 잡아. 내가 너에게 날아가고 있어, 잭. 오, 뒤로, 뒤로. 뭐가 이상해? 날 좀 잡아줘, 잭. 미안해. 이 지저분한 애가 잭의 품에 곧장 뛰어들었어. 무슨 일이야? 어, 머리가 어지러운 것 같아. 잠깐만. 잭이 나를 안아주는 거야? 됐어. 이제 내 거야.